봤나요? 삼십칠 번 했나요? 안 했나요? 안 했어요? 알겠습니다. 삼십칠 번 문제를 이제 또 보겠는데요. 음, 이거는 좀 전형적인 문제가 되겠는데, 왜 전형적인 문제냐면 볼게요. 이거 먼저 해석하고 그냥 문장 패턴 분석해 보겠어요. 문제 패턴. 다윈은 봤다. Blushing은 얼굴 빨개지는 거죠. 얼굴 빨개지는 거. 이것을 뭐뭐로 봤냐면 독특하게 human, 인간적인 걸로 봤다. 그래서 이거의 핵심어가 뭐냐? 다윈은 아니라고. Blushing의 핵심을 했잖아. 핵심은 주어이거나 목적어이거나 보어인 경우도 있지만 거의 없어. 주어, 목적어, 브이포가 너무. 다윈, blushing. 얘가 핵심일 가능성이 높잖아. 다윈 너무 포괄적이잖아. 맞아요? 다윈이 blushing, 얼굴 빨개지는 걸 독특하게 인간적인 걸로 봤다. 나타내면서. Voluntary는 의지적이냐. 내 뜻대로 되는 거. 손가락을 폈다 하는 거니 voluntary야. 이해가요? 근데 재채기 하는 거 voluntary야? 밥 먹고 나면 위가 움직이는 거 voluntary야? Involuntary야. 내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이게 생물학에서 수의근, 불수의근 이런 말해. 수의근은 내가 움직이는 걸 수의근이라고 그러고 나와 의식에 상관없이 움직이는 걸 불수의근이라고 해. 알겠지? 호흡도 내가 의지대로 하는 게 아니잖아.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거잖아. 그죠? 그런 걸 involuntary한 신체적인 반응이다. 반응을 나타내는 건데 이건 어떤 반응이죠? 야기된 거야. 당황함에 의해서 또는 자의식에 의해서 창피하잖아. 사회적 환경에서 당황했을 때 빨개지기도 하고 사회적으로 의식해서 창피해서 빨개지기도 하는 거야. 그러면 똑같습니다. 어느 걸로 갈까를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데 A, C, B가 아니죠. 그럼 B나 C로 갈 것인데요. 우리가 이걸 좀 정리를 하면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however가 C번에 나왔잖아. 그래 안 그래? 이 선생님 같은 경우는 however가 나오면 however를 먼저 읽습니다. 왜? 논리가 꺾였잖아. 꺾인 걸 놔두면 나머지 하나가 천군백군으로 들어가 주면 되잖아. 그쵸? 제시문에 얘기되는 게 있는 거고 그 다음에 however가 나온 게 있어. 그럼 제시문하고 however는 일단 다른 내용일 거 아니야. 그럼 나머지 두 개 있는 것이 얘한테 붙고 얘한테 붙고의 순서만 만들면 끝나는 거잖아. 그래서 이걸 먼저 읽어요. 근데 이제 사실 좀 영어가 떨어지면 좀 부담될 수는 있죠. 다 읽어가는 게 맞고요. 해볼게요. 그러나 우리가 때때로 원해 사라지기를 우리가 비자발적으로 go bright red니까 bright는 밝은 빨간색이 되는 거죠. 우리가 아, 의지하지 않게, 생각하지 않게, 내가 involuntary하게 내 의지와 상관없이 너무 빨개져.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사라지기를 때때로 원하지만 얼굴 빨개지기 창피하니까 이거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 이렇게 원하죠? 그렇지만 심리학자들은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뭐죠? 얼굴이 빨개진다는 내용은 이제 끝난 거고 심리학자들 관점은 주장한다라고 다른 내용을 하고 있는 거잖아. 그죠? 심리학자들은 말해. 얼굴 빨개지는 게 실제로 서브, 기여한다. 긍정적인 사회적 목적이라고 나왔어. 그럼 긍정적인 사회적 목적이 뭔지 이제 구체화로 들어가겠죠. 글이? 구체화로, 그쵸? 뭘까? 우리가 얼굴이 빨개질 때 그것은 신호이다. 다른 사람에게 신호이다. 가주어 진주어야. 음. 뭐라는 신호야? 우리가 인식하고 있다. 사회적 규범이 깨졌다라는 거야. 그렇지? 거리에 갔는데 옷이 바지가 뒤까지 탁 터지면 창피해지잖아. 사회적 규범이 엉덩이를 트고 다니진 않잖아. 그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것은 사과이다. 실수에 대한 사과이다. 실수하니까 미안해요 라고 비자발적으로 반응이 나오는 거야. 말로 나오는 게 아니고 생물학적 반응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심리학자들이 주장하는 거니까 이제 심리학자들이 주장하는 내용이 달리면 뒤쪽에 달릴 거야. 맞죠? 그럼 앞에 나와 있는 A, B 중에 심리학자가 주장하는 글이 있는가를 보고 없으면 심리학자가 마지막에 들어가는 거고, 맞죠? 심리학자가 주장에 나오면 B가 뒤에 물리던가 A가 뒤에 물리게 되겠지요. 맞죠? 그래서 boxing 처리만 되면 나머지는 쉬워지는 거야. 음. 이게 제일 어려운 거야. 그러면 이제 A로 가볼까? 아마도 우리의 짧은 손실 얼굴에, 이게 뭘까요? 이게 동치적 개념이라고 했잖아. 우리의 짧은 얼굴의 손실은 뭐야? 얼굴이 빨개지는 거잖아. 맞아요? bright red 하게 되는 거잖아. 그죠? 어, 표현만 바꾼 거지. 같은 말이죠? Blushing이죠? 아마도 blushing은 이익을 준다. 장기적인 응집력의 사회. 흥미롭게도 어떤 사람이 blush하게 되면 사회적 실수를 만든 후에 그들은 보여진다. 더 긍정적인 좋은 관점에서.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그냥 거짓말하고도 발견이 되는데 얼굴이 빨개지지 않는 놈은 진짜 나쁜 놈이잖아. 거짓말하는 게 발견되면 어머, 저렇게 빨개지면 양심이 있는 사람이잖아. 얼굴이 빨개진다는 것은 좀 양심은 있는 사람이다. 실수는 할지라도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그럼 에이번의 내용은 어떤 얘기인가요? 심리학자 뒤에 붙어야 되는 내용인가요? 아닌가요? 이 판단을 좀 여러분이 해야 돼. 이 판단을. 여기 제시문에 붙어야 되는 내용이야? 다윈은 blushing을 독특하게 인간적으로 걸 봤다. 비자발적인 신체적 행동, 야기된 당황이나 자기의식에서 사회적 환경에서.
사회적 환경에서 당황해서 만들어진 그냥 물리적 반응, 비자발적인 신체적인 반응 정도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A가? 아니죠. 아까 말한 어떤 뭐 긍정적인 기능을 수행한다. 아까 말했잖아. 다윈이 얘기한 얘기 하나하고 심리학자가 얘기한 내용하고 지금 논지가 두 개로 갈라지기 때문에 천군 백군을 나누면 된다고 얘기했잖아. 그러면 심리학자는 주장하잖아. blushing 실제로 긍정적인 사회적 목적을 기여하는 거고 긍정적인 사회적 목적이 바로 A에서 제시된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잖아. 맞아? 그럼 우리는 씨에이를 boxing 처리하면 되잖아. 맞아요? 음. 그러면 이제 B만 남잖아. B만. 그럼 B는 또다시 응? 심리학자 얘기냐 다윈 얘기냐만 판단해주면 되는 거잖아. 보자. 우리가 어색하거나 당황하거나 부끄럽게 느껴 우리가 혼자 있을 때 우리는 빨개지지 않는다. 그것은 약이 되는 것 같다. 우리의 걱정, 관심사, 걱정, 다른 사람이 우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의 걱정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같다. 연구들은 확인했다. 단지 be told는 듣다야. 네가 blushing하고 있다라고 단지 듣는 것이 그것을 야기한다라는 걸 확인해 줬다라는 거죠. 우리는 느낀다. 마치 뭐뭐처럼 다른 사람이 우리의 피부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을 들여다보고 있는 것처럼 느낀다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음. 이건 어디에 걸려야 돼요? 음? 이건 어디에, 어디에 걸려야 될까요? 네. 요게 바로 이 제시문에 연결된 내용 아니겠어요? 맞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B가 일 번을 붙어야 되는 거고, 맞죠? 음, 음. 자, 그 다음에는 B가 일 번을 붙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oxing이 어떻게 처리된다 했죠? 씨에이였어요? 에이씨였어요? 씨에이였죠. 그렇죠? 네. 씨에이를 boxing 처리를 먼저 하게 되면, 우리가 선생님이 말했잖아요. 씨에이가 boxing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씨에이가 여기도 있고, 씨에이가 여기 있지만 지금 씨에이에 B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잖아. 우리가 논리를 봤을 때. 그쵸? 그러면 씨에이, 이, 이 boxing 처리가 이렇게 유리하단 말이야. 씨에이의 boxing 처리를 통해서 B가 앞에 붙냐 뒤에 붙냐만 판단하면 끝나는 문제가 되는 거야. 만약에 여기 심리학자 내용에 붙으려면 뒤에 붙으려면 뭐가 돼야 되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긍정적인 사회적 기능을, 사회적 목적을 나타낸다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긍정적인 사회적 목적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 요것은 그냥 어떤 음, 얼굴 빨개지는 현상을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 그쵸? 음.
이런 현상을 얘기합니다. 자의식을 하고 있다. 당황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제시문에 예, 붙어야 되는 내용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겠죠. 그렇죠? 음, 음, 음. 이렇게 푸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봐야 될 어떤 문법적 포인트를 좀, 좀 살펴보면요. 요거 정도 좀 좋은 것 같죠? 그죠? That 이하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하나의 신호이다 라고 가주 진주어로 이렇게 써놨고, 다시 that절에서 우리가 인식한다, that 이하를 인식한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하나의 신호가 된다라는 문장이 뭐 좋은 문장이고요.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보면은 음, as if는 원래 as if, as though가 가정법을 쓰게 되는데 여기 직설법을 쓴 것이 조금 특징이긴 한데 as 만약에 if를 썼다면 백 퍼센트 가정법을 써야 된다. 근데 as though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though가 비록 뭐뭐 할지라도니까 아, 좀 이렇게 직설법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could see 가지고 과거를 써주는 게 더 맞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됐어요? 음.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좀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는 연습을 해야 된다. Light는 관점에서 해가지고 이 표현을 잘 나와야 돼. 더 좋은 관점에서 이런 식으로. Light가 원래 빛이잖아요. 더 좋은 빛에서, 더 좋은 관점에서 이렇게 해석되는 거 봐주시면 되겠죠? 음. 음.